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할렐루야. 일월 십팔일 화요일 오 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을 만나면 해결이 됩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을 때 부족하다고 생각되었던 우리의 모든 필요들이 주님께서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깨끗게 해주기를 간구하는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서 낫게 하시고 제사장에게 가서 네 몸을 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지붕 기와를 벗기고 중풍병자를 침상채 예수님께 달아 내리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죄사함의 권세가 있음을 말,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죄사함을 받으라 라고 하셨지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기도는 어떤 기도인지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엎드림의 기도입니다. 십이 절 말씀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보고 엎드려 구했습니다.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주님께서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면서 그 나병 환자를 치료해 주셨지요. 믿음은 이렇게 나병 환자처럼 예수님 앞에 나올 때 엎드림의 간구를 할 줄 아는 사람, 주님 앞에 겸손함으로 나올 줄 아는 사람, 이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기도라 하시고 그 사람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겸손하게 주님 앞에 엎드림으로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한적함의 기도가 믿음의 기도입니다. 십오 절 말씀에 예수님의 소문이 오 더욱 퍼지기 시작할 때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이때 십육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다라는 그러한 말씀들이 나오죠. 우리는 너무 바빠서 기도하지 못할 때가 많죠. 믿음은 너무 바쁜 것을 피해서 한적한 곳을 찾아 기도의 자리에 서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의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한적함으로 주님 앞에 나갈 때 주님께서 바쁜 중에 듣지 못했던 주의 음성이 들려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셋째, 간절함의 기도입니다. 십구 절 말씀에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무리 때문에 지붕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채 예수님 앞에 달아내렸을 때, 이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죄사함과 치유의 은혜를 베푸셨죠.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라고 했을 때 어떤 믿음을 보셨을까요? 지붕을 뜯고 달아내리는 그들의 간절한 믿음을 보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간절함이 모여서 기도를 통해서 그 열매를 먹고 사는 것이 우리들의 믿음인 것입니다. 간절함으로 내 힘이 아닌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기도인 엎드림, 한적함, 감자, 간절함의 기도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보시고 동일한 치유와 회복의 역사들이 우리 모든 삶 가운데서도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주님의 치유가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명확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힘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